한번 해보자는 거지. 내란당 이성권이가 깐족거리자 윤건영 의원이 폭발해버렸는디.
윤건영 의원님 말씀을 들으면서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 앉아 계신 건지 대통령실의 수석이나 비서관으로 앉아 계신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국민의 목소리에 맞게 제대로 하도록 역할을 하는 게 국회의 역할이에요.
존경하는 이성권 의원님께서 정부조직법에 대한 여러 우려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충분히 제 발언에 모두에서 그렇게 발언하실 수 있다고 전제했고 그런 토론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이성권 의원은 본의원에게 국회의원이 아니다, 이재명 정부 비서실에 근무하는 자냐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말씀은 저를 선택해준 저희 지역구 구민들을 능멸하는 겁니다. 어떻게 국회의원한테 국회의원이 아니냐고 이야기합니까? 제 이야기 들으세요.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하는 겁니다. 제가 이성권 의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까? 왜 국회의원한테 대해서 국회의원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같이 추잡한 내란당과 이성권이의 추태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